국제의료관광코디네이터 실기시험 2019년 하반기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 세계유산 분류 유형 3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 세계유산은 문화유산, 자연유산, 복합유산으로 분류됩니다. 출제자의 의도에 따라서는 세계기록유산과 인류무형문화유산까지 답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2번 문제, 의료과오와 의료과실을 설명하시오. 첫 번째, 의료과오란 진료 당시의 의학 지식 또는 의료기술에 따라 의료인에게 요구되는 주의 의무를 게을리하여 환자에게 부적합한 의료행위를 시행하여 나쁜 결과를 초래한 잘못이다. 이것은 법적 비난 가능성이 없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두 번째, 의료과실. 의료과실은 의료과오 중에서 의료인의 주의 의무 위반에 대한 법적 비난 가능성이 있는 경우, 특히 의료과오가 있었다는 것이 입증되었을 때 쓰는 용어입니다. 3번 문제, 이슬람 음식 문화 중 하람에 대해 설명하시오. 하람은 이슬람 계율에 따르지 않은 음식, 그 예로는 술, 돼지고기, 그리고 율법에 따라 도축되지 않은 고기 등이 있으며 섭취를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그 반대 용어로 할랄 음식이 있는데, 이것은 이슬람 교도들이 먹어도 되는 음식으로 율법에 따라 도축된 양고기, 소고기, 닭고기, 생선 등을 포함합니다. 4번 문제, 의료 커뮤니케이션에서 다음 대화의 유형을 쓰시오. 첫 번째, 의료진이 환자의 보호자나 가족과 상담을 하거나 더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이것은 특권적 대화라고 하고, 두 번째, 보호자 가족이 의료진으로부터 직접 설명을 듣기보다는 환자로부터 2차적으로 정보를 얻는 경우, 이것은 여과된 대화, filtered communication이라고 합니다.
5번 문제. SOAP 방식 의무기록 작성법의 특징 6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 환자의 호소 증상을 기록한다. 이것은 주관적 정보, S, Subjective Information. 두 번째, 의사 관찰 검사 결과 기록. 이것은 Objective Information, 객관적 정보입니다. 3번, 위의 두 가지를 바탕으로 환자 상태를 진단한다. Assessment. 4번, 진단에 따라 환자 치료 및 교육 계획, 플랜. 그 다음 다섯 번째, SOAP 기록은 논리적이다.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평가하고 계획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SOAP 노트 또는 병원 차트를 보면 의사의 임상적 사고 과정을 알 수 있다. 6번 문제. 핵심 상품과 보조 상품을 설명하고 의료관광의 예를 쓰시오. 먼저 핵심 상품은 소비자가 상품 서비스로부터 원하는 본질적 편익을 말하는데, 예를 들면 암 수술 등 의료 서비스를 말하는 것이고, 보조 상품은 핵심 상품을 보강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향상시키는 것인데, 예를 들면 친절한 통역, 또 공항 픽업 서비스 등 이런 것들을 보조 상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7번 문제. 의료기관과 에이전시가 협력하여 환자에게 제공해야 할 서비스를 쓰시오. 첫 번째, 병원 시설과 진료 관련 서비스. 두 번째, 숙박 및 식음료 시설과 관련 서비스. 세 번째, 관광시설과 관련 서비스. 네 번째, 의료관광 관련 제도, 사회문화적 요인을 종합한 종합서비스가 되겠습니다. 8번 문제. 고객 만족도 조사 방법 중 1대1 면접조사의 장점과 단점 세 가지를 쓰시오. 장점은 첫 번째, 신속한 정보 수집, 두 번째, 높은 응답률, 세 번째, 추가 질문으로 상세한 정보나 추가 정보 수집이 가능하다.
단점으로는 첫 번째, 시간과 비용이 과다하게 소요된다. 두 번째, 조사자의 주관이나 태도 등이 영향을 미친다. 세 번째, 개인적인 질문은 하기 어렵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9번 문제, 고객의 구매 의사결정에 미치는 요인을 쓰고 설명하시오. 먼저 개인적 요인에는 인구 통계학적 요인, 여기에는 성별, 연령, 직업, 교육 수준 등 통계적 변수가 포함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성 및 라이프 스타일, 이것은 개인적인 동기나 관심이나 활동에 따라 개인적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회적 요인은 첫 번째 사회계층, 두 번째 가족 및 준거 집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화적 요인은 고객이 속한 국가나 사회 전체 구성원들이 공유하는 가치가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포괄수가제의 장단점을 쓰시오. 먼저 장점으로는 진료 표준화 및 진료비 산정 투명성이 증대된다. 두 번째, 경제적인 진료를 유도한다. 세 번째, 의료기관 생산성이 증대된다. 단점으로는 첫 번째, 신기술 개발 및 적용이 저해되고, 두 번째, 과소진료 및 질 저하가 우려되고, 세 번째, 의료행위 자율성이 감소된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11번 문제, 의료 서비스의 특징을 쓰시오. 첫 번째, 동시성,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난다. 두 번째, 무형성, 형태가 없어 가시적인 형태로 제시가 어렵다. 소멸성, 보관이나 저장이 불가능하다. 이질성, 환자의 체질 및 증상 또는 시간과 장소에 따라서 서비스가 상이해진다. 다섯 번째, 노동집약적 인적 서비스다. 여섯 번째, 비분리성. 이것은 서비스 주체와 객체가 동시에 같은 공간에 존재해야 된다는 건데 양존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12번 문제, 고객 분석 방법 중 RFM 기법을 설명하시오. 고객의 구매 행위를 예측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이 과거의 구매 내역이라고 가정하는 시장 분석 기법으로, 이것은 최근에 R, recency. 2번 얼마나 자주 frequency 구매나 주문을 하고, 세 번 구매 금액 monetary, 구매 금액이 얼마인가를 바탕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고객을 분류하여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13번 문제. 서비스 품질 SERVQUAL 측정에 사용되는 요소를 쓰시오. 1. 반응성, 환자의 요구에 신속히 응답하려는 자세. 2. 공감성, 고객에 대한 이해와 배려. 세 번째, 확신성, 병원이 약속한 서비스를 보장하는 직원의 지식과 능력. 신뢰성, 약속한 수준의 서비스를 정확하게 제공하는 능력. 다섯 번째, 유형성, 서비스를 위해 필요한 유형적 요소들, 시설, 장비, 병원 디자인 등이 포함되겠습니다. 14번 문제. 외국인 환자 진료와 입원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쓰시오. 첫 번째, 주의사항 전달, 설명 불충분. 두 번째, 통역 오류. 세 번째, 병원 내 안전사고. 네 번째, 국적, 종교, 문화의 차이에 의한 차별. 마지막으로 진료, 투약, 기록 오류가 있겠습니다. 15번 문제. 호텔업의 종류를 쓰시오. 1번 소형 호텔업, 2번 관광호텔업, 3번 의료관광호텔업, 4번 호스텔업, 5번 수상관광호텔업, 6번 한국전통호텔업, 7번 가족호텔업. 16번 관광산업의 3요소를 쓰시오. 첫 번째, 관광주체는 관광객, 관광수요자이고, 관광객체는 관광자원, 즉 관광 욕구를 충족시킬 매력성을 보유하고 있는 관광자원이 되겠고, 세 번째, 관광매체는 관광주체와 관광객체를 연결시켜주는 교통시설, 숙박 및 식음료시설, 유흥 및 오락시설, 여행사 등 관광사업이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17번 문제, 의료관광시장의 시장 세분화의 변수를 쓰시오. 먼저 지리적 변수, 이것은 지역, 국가, 도시 등에 따라 세분화되고 지역 특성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구 통계학적 변수, 성별, 연령, 소득 수준 등 이 변수에 따라 세분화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구매 행동 변수, 구매 빈도와 시기, 브랜드 충성도 등 마케팅 관련 정보에 의존하여 세분화하는 것이고, 네 번째, 심리적인 변수, 개성, 라이프스타일, 관심 등에 따라 세분화하는 것입니다. 18번 문제, 개방형 질문과 폐쇄형 질문의 장단점을 쓰시오. 먼저 개방형 질문은 다양한 답을 유도할 수 있는 질문인데, 장점으로는 다양한 정보 수집이 가능하고 응답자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고 소규모 조사에 유리하다. 단점으로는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통계 처리가 어렵다. 두 번째, 폐쇄형 질문은 예, 아니요처럼 응답을 특정하는 질문인데 그 장점으로는 신속한 응답, 분석이 쉽고 시간 비용이 절감되고 편견 개입이 방지된다. 그 단점으로는 능동적 참여 의지가 감소되고 다양하고 상세한 정보 수집이 어려운 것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필수 문제 20문제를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